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의 이건입니다. 이제 A매치 데이도 끝났어요. 다시 리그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어, 저도 바쁘게 어, 또 발품을 팔면서 뛰어다닐 예정입니다. 리그 재개에 앞서가지고 하나의 이제 질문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마련을 하려고 하거든요. 뭐 제가 뭘 하겠습니까? 결국 손흥민 선수 이야기죠. 손흥민 선수 이번 A매치 기간 어, 고생 많이 했어요. 일단 고생했다, 고생했다는 의미로 박수를 한번 쳐드리도록 할게요. 손흥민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토트넘 핫스퍼의 옷을 갈아입고 경기에 뛰게 됩니다. 지금 토트넘이 이번 주 토요일 토트넘 핫스퍼 경기장에서 토트넘과 왓포드의 프리미어리그 구 라운드를 이제 가지게 되거든요. 과연 이 경기에 손흥민 선수가 선발로 출전할 것인가? <laughs> 제가 내리는 결론, 저도 이제 그 문제를 좀 고심, 고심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가지고 뭐 나름대로 열심히 이제 분석을 했는데, 그 결과 제가 내린 결론은 선발로 뛰지 않는다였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들어보시고 뭐 그게 맞다 싶으면 고개를 끄덕여 주시면 되고, 그게 아니다 싶으면 뭐 고개를 흔들어 주시면 돼요. 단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첫 번째로 어, 이제까지 전례를 비춰봤을 때 A매치를 갔다 오고 난 이후에 손흥민 선수는 대체적으로 선발로 뛰지 않았다라는 것이 전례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여름에 이제 손흥민 선수가 어, 레버쿠젠에서 이적을 했잖아요. 그리고 난 이후에 어, A매치 기록을 봤습니다. 딱 이제 런던에서 끝나고 영국에서 끝나고 다시 이제 뭐 A 대표팀으로 돌아가서 경기를 하고 다시 돌아오고 난 이후에 바로 그 직후 경기에 선발이냐 뭐 교체냐 이런 걸 한번 따져봤는데요. 열다섯 번이 있었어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A매치를 뛰고 돌아간 이후에 바로 선발로 바로 직후 경기에 선발로 나선 경우는 열다섯 번 중에 단 다섯 번밖에 없었습니다. 교체로 나섰던 게 아홉 번이고요. 그리고 아예 명단에서 제외된 게 한 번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이 전례를 봤었을 때 열다섯 번 중에 아홉 번 교체로 출전시켰고, 그 다음에 한 번 아예 명단 제외가 됐었다. 이런 전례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손흥민 선수의 선발 출전은 좀 어렵지 않겠느냐. 자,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거리입니다. 거리. 그러면 열다섯 번 중에 어떨 때 선발로 나섰느냐. 이제 그 왕복 거리를 한번 계산했을 때 초반에 세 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왕복 거리가 되게 길었어요. 뭐 포체티노 감독 입장에서도 사실 손흥민 선수를 데리고 오고 난 다음에 어, 한번 이렇게 갔다 왔다고 하더라도 한번 써봐야 되겠다. 한국에 왔다 갔다 한 이후에도 바로 썼는데, 이제 그 이후에는 좀 앉는 게 좀 보이니까 그 다음부터는 일단 아시아라든지 뭐 왕복 다 해가지고 만 구천팔백 킬로미터, 만 칠천칠백 킬로미터 상당히 그러니까 최소 이만 킬로미터 가까이 왔다 갔다 했었을 때 그때는 선발로 뛰게 하지 않고 교체로 내세웠다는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되느냐? 일단 런던에서 한국으로 넘어갔죠. 한국에서 한 경기 뛰고 그 다음에 베이징을 거쳐서 평양 갔다가 다시 베이징을 거쳐서 한국에 왔다가 이제 런던으로 돌아왔습니다. 최소 이만 킬로미터가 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왓포드와의 경기에 나서는 것은 거의 어렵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분석, 오늘의 브리핑 이건이었습니다. 그러면 왓포드전에서 어쨌든 왓포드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